오늘 우리 가운데 허락된 하나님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John chapter six verse thirty-five. We're gonna read together in the, in the New Testament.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준비가 되셨으면 어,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우리가 한 목소리로 화면을 보고 하셔도 좋고요. 여러분들 성경책을 보시고 하셔도 좋겠습니다. 함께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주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칠 주 동안 시작되는 I am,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시리즈 첫 번째, 생명의 떡 되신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 년 팔월 오일 칠레 북부의 한 광산이 있었는데 구리와 금을 캐는 광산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고로 이 광산이 붕괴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삼십삼 명, 서른세 명의 광부가 지하 대략 이천삼백 피트 지하에 매몰되게 되는 그런 사고가 일어난 것입니다. 다행히 감사하게도 붕괴 조짐을 알아챈 광부들이 인근 대피소로 모여서 목숨을 살리게 되었어요. 목숨을 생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가봤더니 열 명, 성인 남자 열 명 정도가 그저 이틀 버틸 만한 식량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나마 정신을 차리고 버텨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편 칠레 정부는 곧바로 구조 작업에 들어가게 되었죠. 그런데 기술적 난관이 많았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칫 서둘러서 빨리 구조한다고 시추기를 이용하여서 작업을 시도하다가 혹 더 큰 매몰 사고, 붕괴 사고가 있어서 그나마 생존해 있을지 모르는 서른세 명의 광부가 다 죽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기술적 난관이 복잡했다라고 하죠. 그래서 세계 각지에서 전문가들을 초청하여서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방법을 찾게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진단하기를 서른세 명의 광부가 온전히 모두가 생존할 확률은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을 거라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기적처럼 십사 일 만에 이들에게 생존 사실이 확인된 것입니다. 시추기를 통하여서 드릴비트로, 작은 드릴비트로 뚫고 내려갔는데, 아 글쎄 거기다가 메모지에다가 우리 모두 살아있습니다라고 붙여서 올려보낸 거예요. 이 얼마나 기적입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구조를 서둘러야겠다라고 봤는데 아무리 서둘러도 두 달 이상의 시간이 걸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전망이 되었어요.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요, 사정도 모르고 식량이 이미 바닥나버렸고 탈수와 굶주림으로 인하여서 너무나 고통스러운 시간이 그런 상황을 버텨야만 했습니다. 십팔 일, 매몰된 십팔 일 때부터 이제 시추기를 통하여서 작은 구멍을 뚫어서 그곳에 식량을 공급하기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고체 음식을 먹지 못하니까 액체로 된 어린아이들 유아식, 이유식 같은 것들을 내보내게 되었죠. 그것을 먹고 이제 광부들은 살 수 있다는 희망을 붙잡았습니다. 이어서 동일한 방법으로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이 내려지게 되었습니다. 옷이 내려가고요, 따뜻한 음식도 내려가고요, 스테이크도 내려주었대요. 글쎄, 콜라도 내려주고요, 여러 가지 음식을 내려주고 주, 주게 되었습니다. 며칠이 또 지나지 않아서 카메라도 내려주고 또 전화도 내려주게 되니까 이제 지상과 맞닿아서 소통 채널이 생겼어요. 그래서 외로움, 정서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구멍이지만 작은 소형 영사기를 내보내므로, 내려보내므로 광부들은 그것을 통해서 지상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뉴스를 시청하게 되었습니다. 금세 심리적인 안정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일이 생겼습니다. 심리적 안정을 되찾자마자 이제 다툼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다툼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티비에 온갖 자신들의 이야기뿐인데 서른세 명 중에 누구는 뉴스에 더 많이 나오고 누구는 덜 나온다라는 사고, 어, 이유로 서로 시기하고 질투해서 다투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필요가 채워지니까 이 광부들은 지상에다가 원하는 것을 요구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담배를 좀 내려달라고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술도 좀 내려달라고 요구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마약에다가 포르노 무비 그리고 포르노 포스터와 같은 부적절한 것들까지 내려보내달라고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이 인간의 끝없는 욕망이 여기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결국 매몰 육십구 일 만에 서른세 명의 광부가 모두 구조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 일은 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미 뉴스를 통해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불과 십 년 훨씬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뉴스를 통해서 드러난 일이에요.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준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은요, 기본적인 필요가 있어야 생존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옷이 있어야죠. 먹을 게 있어야죠. 거할 곳이 있어야죠. 그런 게 있어야 살잖아요. 그런데 그 필요한 것이 채워져도 사람은 또 원하는 것이 계속 생기더라는 사실을 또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필요한 게 어느 정도 채워졌어요. 여러분 이민 생활 한번 도-, 되돌아보세요. 처음에는 어, 살 곳만 있으면 좋겠다, 먹을 것만 있으면 좋겠다, 우리 자녀들 교육하고 양육하는데 필요한 것만 있으면 좋겠다라고 했지만 어느 정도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니까 어때요? 그것이 또 원하는 것들이 자꾸 생기게 되지 않습니까? 더 나은 공간, 더 나은 집, 더 큰 집, 더 좋은 환경들을 원하게 되잖아요. 음식도 이전에는 그냥 그냥 먹었다면, 그냥 소고기 먹었다면, 타이어 같은 소고기 먹었다면 이제는 앵거스 비프 좀 먹고 싶고 한우도 좀 먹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자꾸 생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는 이 두 가지 교훈을 통하여서 우리가 좀 더 생각해, 깊이 있게 생각해 보길 원하는 것은, 사람들은요, 필요한 것이 채워지면 원하는 것들을 자꾸 요구하기 시작하게 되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원하는 것을 요구하다가 혼동하는 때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원하는 것이 모든 것이 다 내게 필요한 것이다라고 착각하기 마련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반드시 내게 필요한 것이다라고 착각하게 되는 것이죠. 말씀드렸다시피 사람은 본능적으로 필요한 것을 채우고자 하죠. 의식주를 채우고 그 어느 정도 채워지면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만족을 찾으려고 합니다. 더 나아가면 자기를 성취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실현하고자 하는 욕망으로 살아가게 되죠. 그런데 이 과정을 쭉 살아, 살아가면서 착각하게 되는 것이, 내가 원하는 것은 다 내게 필요한 것이다. 그래서 그러므로 나는 여전히 원하는 것을 채우며 살아야겠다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요즘 좀 더 날씨가 선선해지니까 여러분들 이제 옷장을 딱 여시면 무슨 생각이 듭니까? 옷장에 입을 옷이 하나도 없습니다. 입을 옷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배우자에게 여보, 나 입을 옷 하나도 없어요. 쇼핑하러 가야겠어요. 왜 이런 생각을 할까요? 남편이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옷장에는 정리할 옷 천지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렇습니까? 필요해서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옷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눈앞에 버젓이 옷들이 이렇게 많은데 내가 원하는 옷이 없기 때문에 입을 옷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일상에서 일어나는 이런 일들만 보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혼동하고 착각 속에 살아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구별하지 못한 채, 분별하지 못한 채 내가 원하는 것은 모든 것이 내게 필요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여러분 공감하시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옆에 분들 바라보시면서 오늘 옷이 너무나 멋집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옷이 너무나 멋집니다. 예.
자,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왜 사람은, 우리는 내가 원하는 것과 내게 정말 필요한 것을 그때그때 분별하고 구별하지 못하며 살게 되는 것일까요? 여러 가지로 설명하실 수 있겠지만 성경은요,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만이 채우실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가 텅 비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십칠 세기에 유명한 철학자이고 수학자이고 그리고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던 블레어 파스칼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죠. 모든 사람 안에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빈 공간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왜 자꾸 필요한 것이 채워져도 원하는 것들이 생길까요? 원하는 것들이 채워져도 또다시 원하는 것들을 구하며 살고, 살게 될까요? 그렇게 원하는 것을 찾다가 만족하지 못하고 때로는 만족하더라도 일시적으로 잠깐 즐거워하다가 더 많은 만족을 느끼고, 그래서 어르신이 되면 연세가 어느 정도 차면, 이거는 제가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 어른이 되면 더 애기가 돼 라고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요구하시는 게 더 많으니까, 기대하시는 것이 많으니까 상대적으로 서운함도 쌓이고, 그래서 이것도 제 말씀이 아니라 어른들의 말씀입니다. 어린이 되면 잘 삐친다라고 하시잖아요. 잘 삐친다라고 하십니다. 예, 기대하는 게 많죠. 그러다가 우리는, 모든 인간은, 저와 여러분들이 포함된 모든 사람은 그러다가 원하는 것들만 바라고 지내다가 죽게 되는 운명에 봉착한 것이죠. 여러분, 이 사실도 어떻게 공감하시겠습니까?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자꾸 원하는 것이 자꾸 생기는 것일까요? 왜 원하는 것들을 채웠는데 일시적으로만 만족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사이즈의 빈 공간이 채워지지 않는 한 우리 안에는 여전히 목마름과 갈증 그리고 배고픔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리가 채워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오셔서, 내 삶 가운데 들어오셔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채우려다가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는 부족하고 연약한 것 투성인 내 삶을 완전하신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이 내 채워진 빈 공간에서 직접 다스려주는 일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빈 공간이 채워지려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왜 예수님이 필요할까요?
예수님을 통하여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설교 노트에 있어요. There is a note in your bulletin. Uh, we need Jesus. We need Jesus Christ to, to fill our empty heart. In order to do that, what we need to do? What do we need to do? First, we need Jesus. Why? We need Jesus to receive eternal life. Eternal life. 얼마나 친절한지 제가 영어 노트에는 대문자 L을 써놨어요. Life. 한국말 하시는 분들은 그냥 비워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한 구절만 읽었는데요. 이 육 장 전체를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들어서 아실 만한 이야기가 소개되어 있죠. 예수님이 출현하셨을 때 당대 유대인들은요, 아주 힘든 삶을 살고 있었어요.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로마 제국의 속박을 받게 되었지만 경제적으로는 더 비참했습니다. 그저 유대 지역만 놓고 보면 인구의 칠십오에서 팔십오 퍼센트 되는 사람들이, 성인 남성이 그저 하루 일당으로 근근히 살아가는 그런 처지에 있었어요. 사 인 기준, 가족 기준으로 해봐도 맥도날드 세 끼를 먹일 수도 없는 그런 조건인데, 아니 여기에 더해서 로마 정부에서 세금을 떼가는데 일 년의 기준으로 말씀을 해드리면 십팔에서 이십 퍼센트를 소득에 떼어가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제가 캘리포니아의 세금을 정확하게 적응이 안 돼갖고 정확하게 아직 파악을 못했지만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 가까이, 그나마 하루 최저임금 받는데 거기서 이십 퍼센트 떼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루 걸러 하루 먹는 정도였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누가 봐도 메시아예요. 죽은 사람도 살리니까 이 사람을 따라다니면 먹고 살만한 게 있겠다. 이 사람을 메시아로 믿고 따라다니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도 있겠다. 내 자녀가 부족하지 않게 옷 입고 학교도 다니고 또 내가 더 나은 직장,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겠다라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쫓아다녔어요. 그러다가 성인 남자만 오천 명이 모인 현장에서 오천 명이면 가족까지 대동하고 왔다고 하면 최소 이만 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만 명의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글쎄 생선 두 마리와 보리빵 다섯 덩이를 축사하신 후에 이만 명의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남을 만한 정도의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까지 지으셨고 우주를 다스리시고 지구를 다스리시고 모든 동물과 모든 세상의 원리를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낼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기적적인 방식으로 만나와 고기 필요하다고 그러니까 메추라기, 그리고 물이 필요하다고 그러니까 사람은 할 수 없는 곳에서 물을 내어서 먹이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통치자이시고 창조주이시고 주관자이시니까 하나님은 그 일을 하세요. 예수님은 어떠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이신 분이셨기 때문에 이 땅에서 충분히 그와 같은 기적을 베풀고도 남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다른 곳에서 소망을 가지시려고 하지 마시고 예수님 안에 소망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그런 마음으로 믿음으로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사람들이 그렇게나 많은데 예수님이 이들을 바라보시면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 육 장에 소개된 이십육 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하나님의 기적을 본 이유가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떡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말하면서 쫓아다니는 사람들의 마음의 동기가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원합니다 라고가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잘 먹고 잘 살게 해줄 수 있으니까 쫓아다니는 거예요. 이 말은 반대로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나를 잘 먹고 잘 살게 안 해주면 당신은 메시아가 아니야. 당신은 예수가 아니야. 당신은 하나님이 아니야. 하나님을 믿어도 예수님을 믿어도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내 욕망을 채우려는 동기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다시 돌아봐야 합니다. 열심히 사는 것 잘못된 거 아닙니다. 겸손히 열심히 사는 것 잘못된 거 아니죠. 내가 원하는 것, 내 가족들에게 필요하다고 느끼는 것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하는 것 잘못된 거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수고하고 노력하는 마음의 동기가 내가 잘 먹고 잘 살려다 보니까 그게 잘못된 건 아닌데 채워지지 않는 갈증, 채워지지 않는 배고픔만 남잖아요.
그런 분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믿어도요, 신앙생활 오래 해도요, 여전히 갈증과 배고픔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어지는 이십칠 절 말씀에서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중요한 말씀이니까 화면을 통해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썩는 양식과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썩는 양식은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오늘 지나면 사라질 것. 오늘 지나면 일시적인 것들은 다 사라지는 것들. 여러분, 우유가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한들, 우유가 우리를 건강하게 한들, 그리고 유기농 우유가 있다 한들, 어떤 어리석은 사람이 그 우유를 수십 톤 쟁여놓고 하루에 쟁여놓고 그 우유를 먹으려고 하겠습니까? 유통기한이 있는데 말이죠. 감사한 것은 미국은 유통기한이 그나마 길어요. 근데 한국은 이틀 삼 일, 미국도 길어봤자 한 달, 뭐 한 달 뒤는 일시적으로 우리를, 우리의 몸에 좋다라고 느끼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결국은 썩어서 뒤에 밭에 거름으로나 쓰여질 것들, 이런 것들을 위하여서 사는 것이 썩는 양식을 위해서 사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이 모두 추구하는 돈, 명예, 세상적인 성공, 세상적으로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권력, 인정받고 싶어하는 모든 일들 다 일시적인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썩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은 무엇이란 말입니까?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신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인간으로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텅 빈 자리를 남겨둔 채 자기의 욕망과 원하는 것들을 추구하다 그렇게 죽게 되는 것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인간을 대신해서 하나님을 떠난 자리에서 직접 죽으시고 그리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이 사실을 믿는 모든 사람들의 삶 가운데 들어와 주셔서 그 삶을 썩는 양식이 아닌, 그래서 함께 썩어지는 인생이 아닌 영원할 수 있도록, 영생할 수 있도록 하게 하신 분이 우리 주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 예수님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썩는 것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영원한 가치를 위해 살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어떻게 채우셨을까요?
How did Jesus meet our needs? Then we meet him. I mean, Jesus met them by giving himself on the cross. 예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들보다 우리가 필요한, 가장 필요한 것들을 먼저 채우셨는데 그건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 이루어 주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직접 죽어주심으로, 한마디로 자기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우리의 영원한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떡을 나누어 주시는 분이 아니셨어요. 예수님은 스스로 내가 네가 나를 믿으면 네가 원하는 돈 벌게 해줄게. 네가 기도하는 것 다 들어줄게. 네가 필요한 것 다 채워줄게. 걱정하지 마. Everything is going to be fine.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네가 원하는 걸 주는 게 아니라 나를 너에게 줘서 너와 내가 영원히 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본문 육 장에 등장하는 오십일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화면을 통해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원히 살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앞으로 하실 일에 대해서 예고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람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실 것을 예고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님께서 우리는 우리 힘으로 도저히 이유도 알 수 없고 우리 스스로의 능력으로 채울 수 없는 영원한 갈증과 영원한 굶주림, 이 허기와 공허감을 채우셨는데 어떤 방식으로 하셨냐면 우리가 우리 스스로 알지 못하는 원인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리가 생겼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그 자리를 우리 스스로 노력해서 수고해서 채울 수가 없으니 예수님이 자신이 직접 자신을 내어 던지심으로 그 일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서 우리 가운데 내어주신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빈자리를 간직한 채 여전히 목말라하고 배고파하는 우리들을 살리기 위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산호세 한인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는 여전히 목말라 죽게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필요가 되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설교를 시작하면서 칠레 북부에 있었던 그 사막 한가운데 있었던 한 탄광의 이야기로 오늘 이야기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지하 이천삼백 피트 지하에서 갇혀서 이 광부들은 얼마나 두렵고 답답했을까요? 아이러니한 것은 그래도 기적적으로 필요가 채워졌는데도 여전히 원하는 것을 느낀다라는 것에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현재의 모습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흥미로운 사실은 이 칠레 북부에 이 사고가 있었던 광산의 이름이 뭔지 아세요? 산호세 광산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캘리포니아 북가주 산호세 지역의 이 산호세 한인 침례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강부들이 구조의 소식을 듣고 기뻐하다가 또 여전히 무너지고 넘어져서 자신의 원하고 바라는 것들만 놓고 구하다가 여전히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다가 기적적으로 구원받았듯이 우리는 할 수 없는, 우리의 처지를 알 수도 없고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자신을 내어 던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과 은혜로 살 수 있게 됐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이 예수님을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리는 오직 예수님으로만 채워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빵 되시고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을 믿으시고 그분 안에서 영원한 만족과 즐거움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거듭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와 같은 마음으로 오늘 이